안녕하세요. 쪽집게 철학관입니다. 이번에는 2025년도 원숭이띠의 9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9월은 사주에서 신금의 기운이 강해지는 달입니다. 금의 기운은 정리와 결단, 수확을 의미하며 그동안의 흐름을 정돈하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특히 재물운, 이성운, 인연운의 변화가 많은 달이니 9월 여러분의 사주에 어떤 기운이 작용하는지 제가 오행으로 자세히 풀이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로 댓글에 생년월일, 태어난 시, 그리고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5분에게 간단한 한 줄 운세를 풀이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 쪽집게 철학관의 후원 계좌를 안내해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후원은 매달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매달 여러분의 심도 깊은 한 달 운세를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달에는 본인이 하는 일 등에서 집중과 몰입이 절정에 이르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현실과 이상이 맞물리는 최고의 정리의 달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컨디션과 스트레스가 다가오는 분들도 계십니다. 운이란 본인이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 인생의 방향도 달라지니 나이별 운세를 잘 들으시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2004년생 22세 분들입니다. 이달에는 오행으로 보면 정화와 금의 기운이 작용합니다. 정화는 본인의 방향을 비춰주는 빛입니다. 다시 말해서 방향성, 책임감, 그리고 목표의식이 강하게 깨어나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모든 일에서 책임감 있게 행동하면 기회가 바로 들어오는 운입니다. 기회가 찾아오는 흐름을 강하게 보여주는 시기로 잘 들으시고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재물운에서는 노력한 만큼 들어오는 가시화의 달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온다기보단 본인의 가치가 돈으로 인정받는 달이라고 생각하시면 맞겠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그동안 본인을 평가절하하거나 외면했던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본인과 잘 맞지 않았던 사람과도 다시 대화를 이어가게 되며 새로운 관계도 전환할 수 있습니다. 본인의 사회성, 말재주 그리고 감각이 돋보이는 달이며 진짜 본인을 알아주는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는 찬스입니다. 학업운을 보게 되면 집중력이 폭발되고 발표나 논술 그리고 시험 등 글과 말이 중요한 활동 등에서 두각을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머릿속 구조가 명확해지면서 공부도 잘 되는 흐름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긴장 속에서 책임을 다하는 모습이 오히려 점수를 얻는 흐름입니다. 본인의 노력이 수면 위로 올라오고 일에서 긍정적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달은 소심한 행동보다 자신 있게 말하고 행동해도 괜찮습니다. 애정면에서는 서로 감정이 깊어지고 마음이 더 가까워지는 달입니다. 건강운 양호한 편입니다. 다음은 1992년생 34세 분들입니다. 이달에는 아직은 한 걸음 더 걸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채워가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움직이면 열리는 길이 있고 멈추면 생각할 여유가 있는 달입니다. 오행으로 보면 물의 기운과 금의 기운이 흐르는 시기입니다. 특히 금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흐르면서 금의 기운은 물에게 있어 생조의 힘도 되지만 너무 강하면 수가 갇히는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움직임에 따라 본인에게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지나치면 흐름이 막히는 듯한 답답함도 줄 수 있는 보통의 운세라 하겠습니다. 감정도 담고 스토리도 담아서 이럴 땐 본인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끝까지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장사하시는 분들은 결단을 너무 빨리 내리기보다 항상 다시 한번 사람의 말을 듣고 시장을 보고 본인의 감정을 정리한 뒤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조급함은 금물입니다. 소매업이나 음식, 온라인 스토어 운영을 하시는 분들은 크게 나쁘진 않으나 대박도 안 나는 운입니다. 하루 매출은 어떻게든 나오겠습니다. 그러나 뭔가 고객들 눈빛이 시원하지가 않겠고 딜이 성사되려다 말고 돌아간다든지 또는 리뷰는 좋은데 손님이 늘지 않는 흐름입니다. 이것은 금의 기운이 강해져서 소비자가 신중해지고 비교하고 따지는 경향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무리하게 새로운 제품을 출시하는 건 살짝 보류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은 또한 본인 노력이 많이 필요하겠습니다. 재물운을 보면 들어오는 돈이 없는 건 아니나 그에 걸맞는 지출이 비슷하게 따라붙겠습니다. 이건 금의 기운이 강해져서 명확하고 깐깐한 소비와 맞물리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돈이 모이는 듯해도 수의 기운이 흐르면서 어느 순간 쑥 빠져나가기 쉽습니다. 큰돈 쓸 일이 있다면 며칠 고민한 후 실행하시길 바랍니다. 재테크에서는 새로운 투자보단 관망의 시기라 하겠습니다. 지금은 정보는 수집하되 실행은 다음에 하시길 바랍니다. 기대만큼 수익이 안 나오는 불안한 흐름이 있으니 신중해야 될 것입니다. 9월은 금의 기운이 정보는 넘치게 하지만 실전은 막히게 하기 때문입니다. 부동산 소문도 많으나 막상 손을 대면 예상보다 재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취업운을 보면 서류는 통과되지만 면접에서 자꾸 막히거나 회사에서 연락이 많이 늦어지게 될 수가 있습니다. 이직을 준비하거나 공공기관 또는 대기업 지원을 원하시는 분들은 특히 답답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마음에 안 드는 직장에서만 연락이 오는 일 등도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천천히 그리고 신중하게 진행되라는 하늘의 시간표인 것입니다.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 아직은 씨앗을 심는 단계라 하겠습니다. 꽃이 피려면 본인의 기다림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본인만의 꿈과 고유한 세계를 만들고 싶은 열망이 있으나 막상 실행하려고 하면 자금줄이 막히거나 동업자가 흔들리거나 가족 반대가 있는 흐름입니다. 지금은 창업을 하기보단 브랜딩 컨셉을 정리하거나 소비자 리서치 그리고 시장 분석을 하는 시간으로 삼는 것이 좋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갈등은 피하고 거리는 유지하며 좋지 않은 관계 등은 정리가 되는 시기가 됩니다. 그전엔 그냥 넘어갔던 농담이 왜 저런 식으로 말을 할까 하고 상대방의 마음에 걸리게 됩니다. 본인의 말 실수와 성긋는 태도로 인해서 이달에 떨어지는 사람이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이달은 물의 기운과 금의 기운이 매우 강한 달로서 본인을 도와주는 기운이 많아지는 듯 하면서도 실제 본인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관계는 좀처럼 찾기가 어려운 시기가 바로 이달입니다. 단체 속에서 본인의 역할은 있는데 존재감이 묘하게 낮습니다. 본인의 단체 모임이나 사회적 관계 속에서 소외되진 않지만 그렇다고 중심에 서지도 않은 애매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직장에서 회의 등에서도 의견을 받아들여지지만 칭찬이나 눈에 띄는 인정을 받긴 어려운 시기가 됩니다. 이런 시기엔 대화를 줄이기보다 속도를 늦추고 감정적으로 느껴지는 순간에는 하루 정도 텀을 두고 답장하거나 반응한다면 무난한 관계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일은 많고 책임도 늘어나게 됩니다. 이만큼 일을 했으면 뭔가 칭찬이나 성과가 있어야 하는데 뭔가가 없는 흐름입니다. 지금은 금이 강하고 토가 약한 오행의 흐름으로 구조조정이나 임시적 변화가 많은 달이라 하겠습니다. 정리가 일어날 수 있는데 그 변화 속에서 잘 버티는 사람이 기회를 얻는 달입니다. 승진은 어려우나 그 사람 덕분에 일이 잘 되었다라는 인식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눈에 띄는 성과보다 묵묵한 해결사 역할이 강한 운입니다. 이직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의 직장에 의미를 부여하고 잘 버티는 것이 이득이 될 것입니다. 이직은 추천하지 않겠습니다. 애정운을 보게 되면 상대방은 그대로인데 본인 마음이 살짝 멀어질 수가 있습니다. 표현되지 않은 마음, 다시 말해서 서운함이나 설명되지 않는 거리감 등이 생기기 쉬운 흐름입니다. 연인이신 분들이나 가정에서는 크게 싸우진 않으나 괜히 마음이 붕 떠 있습니다. 상대방이 본인 마음을 몰라주고 본인은 표현하기에도 애매합니다. 그래서 속상하지만 참는 흐름입니다. 특히 본인이 더 맞춰왔던 연애나 결혼 부부라면 마음속 서운함이 더 커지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솔로이신 분들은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수는 있으나 설레기보다는 분석하는 마음이 먼저 들 수가 있습니다. 건강운에서는 오행으로 보면 금의 기운이 강하고 본인은 수의 기운입니다. 금은 물을 만들지만 너무 많으면 본인 기운을 차갑고 무겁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더부룩함, 피로 누적, 그리고 수면의 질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몸에서 이상 신호를 보내는데 본인이 무시하기 쉬운 시기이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스트레스를 주의하시고 돌발적인 사고 등에서도 항상 조심 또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있습니다. 이분들은 인간관계에서 차분하게 중심을 잡을 수 있는 기운이 있어 원만하게 유지해 나갑니다. 이분들은 금전적으로도 쓸 때만 쓰고 모을 때 모으라는 실질적인 재정 감각이 생깁니다. 또한 이분들은 본인 지갑과 본인 마음 모두가 가볍고 단단해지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다음은 1980년생 46세 분들이십니다. 본인은 경금의 기운을 타고난 분들이시며 경금은 단단한 쇳덩이, 다시 말해서 강한 의지, 냉철한 판단력과 추진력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이달은 금의 기운이 강합니다. 금의 지나친 쇄도로 인해서 본인이 본인을 이기지 못하며 힘은 있는데 방향을 잃게 됩니다. 생각은 많으나 결정을 못하고 결정은 했으나 실행이 꼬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울감, 외로움, 그리고 무기력감과 회의감이 깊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맞나 라는 생각이 하루에도 수십 번 드는 달이 될 것입니다. 하시는 일마다 막히고 마음이 이상하게 불안하고 사람들과의 거리도 멀어지는 것 같다면 지금 이 영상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하시는 장사운을 보면 혼자 하고 계신 분이나 또는 가족끼리 하는 소규모 사업이라면 이달엔 잘못된 방향으로 열심히 달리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9월의 유금은 겉은 번듯해 보여도 속은 비어있는 공금입니다. 본인 재물을 남이 뺏는 형국이라 하겠습니다. 장사에 있어 겉 매출은 오를 수가 있으나 순이익이 없고 오히려 지출이 더 많아지는 구조입니다. 사람은 많은데 계속 적자이고 업무 파트너가 손을 빼거나 본인 몰래 딴 마음을 품는 느낌입니다. 한마디로 번다고 착각하지만 새고 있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부동산이나 보험 또는 도매업 등에서 돈거래가 성사되려다 말거나 뒷말이 생깁니다. 식당 하시는 분들 원재료비, 인건비 부담이 갑자기 커지게 되고 온라인 판매도 주문 오류, 반품, 환불 요청이 폭주할 수 있습니다. 힘든 시기에 일을 접는 분들도 많겠습니다. 재물운을 보게 되면 돈이 빨리 나가게 되거나 의미 없이 흩어지는 운세가 됩니다. 구멍이 점점 커지면서 수습이 안 됩니다. 겁재가 강하게 작용하면 통제가 안 되는 지출이 발생합니다. 차수리나 기기 고장 또는 갑작스러운 병원비 등의 사고 아닌 사고가 있겠습니다. 마음이 약해서 불필요한 소비를 할 수도 있는데 이 시기는 지인이나 가족에게 돈을 빌려주는 것은 가장 위험합니다. 재테크 운을 보게 되면 본인의 판단 착오나 사기의 조짐이 있습니다. 재테크 관련한 결정 등이 근거 없는 확신에서 비롯되면서 큰 손해를 유발할 수가 있으니 코인이나 해외 펀드 그리고 부동산 단타 매매나 주식 등에 손을 대시면 안 됩니다. 손실이 쌓이고 후회만 남는 시기입니다. 취업운을 보게 되면 기회는 있는데 본인이 놓치는 달입니다. 이달 구직 중이신 분들 매우 까다로운 달이 될 것입니다. 면접 기회는 오나 본인이 맞지 않거나 조건이 별로라는 생각으로 스스로가 기회를 끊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또는 너무 급해서 안 봐도 되는 조건의 직장에 들어가는 실수도 생기며 후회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곧 퇴사하게 되는 결과로 이어지니 이달은 본인의 시야가 흐려진다 하겠습니다. 시간을 갖고 신중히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결단력과 방향성이 흐려지는 구조로 시작하려다가 스스로 무너지는 운이 됩니다. 계획이 계속 바뀌거나 주변 간섭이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조력자와의 불화나 갑작스러운 의견 충돌이 생기게 됩니다. 지출이 시작되는데 수익은 전혀 없습니다. 시작 도전에 마이너스가 깊어질 수 있으니 칼을 들고 거울 속 본인을 베는 형국으로 지금은 삼가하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인간관계 운에서는 신뢰가 깨지고 외로움과 갈등이 폭발하는 시기라 하겠습니다. 지인과의 대화 중 작은 오해가 단계 단절로 이어지면서 갈등이 커지는 시기입니다. 여러 정보가 잘못 전달되면서 뒤에서 말이 많아집니다. 평소 친하던 사람과도 본인이 아니라 상대방이 멀어지거나 연락이 끊기고 차단당하기도 합니다. 오행에서 보면 이달은 금이 너무 많아 기운이 차고 사람을 밀어냅니다. 본인도 모르게 차갑고 무례해졌다는 인상을 줄 수가 있습니다. 언행에 늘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상한 루머도 퍼질 가능성이 있으니 지인이나 그 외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너무 끼어들거나 말을 많이 하는 것도 좋지는 않겠습니다. 이달의 유금은 내면에 쌓인 불만과 분노를 본인이 꺼내지 않아도 상대방이 먼저 건드리는 형상이니 가능한 모임을 줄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지쳐서 그만두고 싶어지는 흐름이라 하겠습니다. 상사의 간섭, 조직 내에서 경쟁 구도가 강화되는 기운입니다. 본인이 만든 말이나 행동 때문에 신뢰가 무너지는 현상입니다. 성과를 내도 인정을 못 받고 노력의 보상이 안 보입니다. 자의든 타의든 왕따처럼 느껴지는 위치에 놓이게 될 것입니다. 작은 일 하나로 크게 욕을 먹거나 징계까지 가는 일 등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오행으로 풀이하면 경금은 일을 잘하는 분인데 9월 달에는 그 능력을 시기하거나 무리한 기준을 들이미는 상사 또는 조직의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 시기는 본인이 너무 지쳐서 이쯤에서 그만둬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달입니다. 가정운을 보면 유금은 관계 속 정이 식어지고 서로를 찌르는 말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불만이 쌓이고 감정 폭발이 생깁니다. 가족을 위해 책임을 많이 지는 분들인데 이달은 그 책임이 부담으로 그리고 억울함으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부모님이나 형제와의 다툼이 많겠고 배우자와의 불신도 있겠습니다. 이달은 본인 가정이 마음이 머무는 곳이 아닌 마음 둘 곳이 없는 시기가 됩니다. 건강운을 보게 되면 겉은 멀쩡해 보이나 안에서 무너집니다. 정신적 피로와 스트레스로 인해서 신체에 탈이 오는 구조라 하겠습니다. 이유 없는 불면, 위장 관련 이상이 오게 되며 안구 건조와 두통, 그리고 어깨 목결림 등이 올 수가 있습니다. 운동하려고 해도 몸이 무겁고 금세 지칩니다. 이 시기는 회복력도 떨어지는 시기이며 신진대사가 느려지니 주의가 많이 필요하겠습니다. 또한 사고의 위험도 클 수가 있으니 운전 조심하시고 음주와 흡연을 삼가하도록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병원 가실 일이 많겠습니다. 그러나 태어난 사주에 따라 운이 다른 분들도 계십니다. 이분들은 사람들과 진심을 나누고 공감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또한 이분들은 본인을 한 단계 끌어올려줄 훈련사 같은 기운이 있으며 사람들과의 소통도 원만하겠습니다. 이분들은 하시는 일이나 직장에서도 긍정적으로 작용하게 되며 존중받는 역할이 생깁니다. 또한 이분들은 소소하지만 성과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1968년생 58세 분들과 1956년생 70세 분들은 다음 영상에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